오빠, 국산차든 수입차든 연식 좋고 주행거리가 짧으면 차값이 비싸지잖아요.
응? 응. 아우, 공식이지, 공식. 사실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가 짧은데 뭐 특별한 사고가 없어. 이러면은 차값이 쌀 이유는 전혀 없는 거거든. 그렇게 찾으면 항상 차가 비싸지. 응.
근데 요즘에 에스유브이를 많이 찾으시잖아요.
응.
그래서 에스유브이로 보면 차값이 더 비싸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에스유브이로 보면은 아무래도 지금 세단보다는 신차도 그렇고 중고차도 그렇고 에스유브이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아까 너가 말한 것처럼 연식이 좋고 주행거리가 짧은데 뭐 사고가 없는 비교적 최근 에스유브이야. 이러면은 지금 중고차에서도 웬만한 차 보면은 딱 어떤 느낌이 드냐, 아, 비싸다, 이 느낌이 딱 들거든.
음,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면 그런 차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
네.
뭐 브랜드를 어떻게 볼 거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은데, 그런 내용이면은 국산차도 비싸. 그리고 독일차를 본다 이래도 비싸. 심지어 요즘에는 일본차도 감가방어가 예전보다는 잘 되니까 일본차까지 봐도 비싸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나머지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미국 차를 본다든가 혹은 독일차 이외에 다른 유럽 차를 본다든가 이러면은 이 나라들은 아직까지는 국내에서는 좀 저평가가 돼 있다 보니까 감가방어가 우리가 말한 이 나라들보다는 아직까지 감가방어가 좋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쪽에서 찾아봐야겠지.
음, 그럼 미국과 유럽 차로 봤을 때요. 가격이 어느 정도 예상하면 돼요?
가격?
네.
뭐 흔히 디자인이 뭐 신형에다가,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신형 디자인이면 연식이 좋을 거 아니야. 주행거리를 얼마 안 탔어. 뭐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신차가보다 무조건 반값 이하에서 시작은 할 거야. 그래서 다른 나라의 브랜드를 보는 것보다는 가격적인 메리트는 확실히 좋지.
미국 차랑 유럽 차를 신형으로 보면 차 완성도가 예전보다 훨씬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어, 그 부분도 확실히 너가 말한 것처럼 예전보다는 차가 진짜 좋아졌다 이렇게 느끼는 게, 이 미국 차의 이미지가 예전을 생각해보면 기름 많이 먹어 막 이런 이미지잖아. 근데 미국 차도 차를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현실이랑 타협을 되게 많이 해 이제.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미국 차 보면은 기름 별로 안 먹어. 그리고 유럽 차도 뭐 프랑스 이런 데서 나오는 차 보면은 예전에는 승차감이 별로야 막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미션 싹 다 바꿔버려가지고 승차감 괜찮단 말이야.
그러니까 각자 브랜드마다 보완해야 되는 상황들을 이 신형으로 갈수록 다 보완을 하니까 요즘에 나오는 차들 보면은 대부분 다 좋다라고 느껴져.
음, 그럼 오빠 오늘 얼마 안 타고 수입 에스유브이 중에서 감가가 제일 좋은 차로 한번 봐볼까요?
음. 얼마 안 탄 수입 에스유브이 중에서 감가가 엄청 좋은 차?
네.
그러면 아까 말한 그 정도에서 찾아야지 차가 나올 거니까 미국이라든가 프랑스 뭐 이쪽 위주로 해가지고 조금 더 가면은 이탈리아까지 이렇게 맞춰가지고 그 안에서 차를 한번 찾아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지금 외관 바디가 신형 바디죠. 거기에다가 연식 나쁘지 않고 주행거리 현재 사만 킬로미터대. 이 앞전 구형과 비교를 해보면은 차의 사이즈도 많이 커졌어요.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로 바뀌어 있는 모델인데, 무엇보다 좋은 게 이 푸조라고 하는 브랜드가 연비는 원래 좋았잖아요. 근데 승차감이 조금 아쉽다 이런 분들이 계셨거든요. 그 부분을 완벽하게 보완을 한 게 팔 단 미션으로 미션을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승차감이 굉장히 좋고, 원래 연비가 좋은 브랜드지만 이 차량도 연비가 좋아요. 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을 사용을 하는데 환경규제에 걸리지 않으면서 공인 연비가 십오 점 팔 킬로미터라는 굉장히 준수한 연비를 기대하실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있는데, 신차 같은 경우에는 이 등급 기준으로 한 사천칠백만 원 정도 신차 판매 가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오늘 가격은 절반 이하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에 이 브라운 시트가 많이 안 들어가는 차종 중에 한데요. 근데 오늘 실내에 브라운 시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오래 탈 수 있는 깔끔한 수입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해봤어요. 푸조의 삼공공팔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차 육 개월 만 킬로 보증 프로그램이죠. 세이프식스에 무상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중고차지만 보증기간 넉넉하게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이십 년에 생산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보험 이력도 없는 내용상 굉장히 깔끔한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푸조 삼공공팔 일 점 오 블루 에이치디아이 지티 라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외관 디자인이 전혀 오래돼 보이지 않는 신형 디자인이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같은 디자인으로 차가 생산이 되기 때문에 지금 딱 보면은 그냥 도로에서 보든 뭐 중고차 매장에서 보든 차가 구형이 아니고 완전 신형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모델이고요. 이 신형 디자인을 사용을 하는 수입 에스유브이 중에서 감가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진짜 괜찮아 보이는 모델 중에 한 대고요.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엘이디 안개등, 전방 센서 올라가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black and white요. 루프 쪽은 블랙, 그리고 바디는 화이트, 순정이거든요. 투톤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지티 라인이라고 옆쪽에서 순정 레터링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실내 인테리어와 마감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푸조의 신형 인테리어 적용이 되는 모델이고요. 전자식 계기판부터 D컷 핸들, 그리고 돌출형 미디어 창까지 완전 요즘 스타일로 실내 인테리어가 이렇게 변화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무엇보다 좋은 게 기어 레버 같은 경우가 전자식 기어 레버로 바뀌어 있어요. 기어 레버만 바꾼 게 아니고 미션을 팔 단 미션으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예전 푸조에서 우리가 느꼈던 그 뭔가 좀 꿀렁거리는 승차감, 그 부분이 신형 모델부터는 사라졌다. 이 부분이 가장 좋은 특이점 중에 하나로 보여지는 차량이고요. 자, 이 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국산 준중형급 에스유브이 스포티지보다 살짝 더 넓은 듯한 이 열 공간성 보실 수가 있는데, 구형과 비교를 해봤을 때 차량의 사이즈가 많이 커졌기 때문에 이제는 패밀리카까지 충분히 소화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모델이고, ambient light가 특이하게 위쪽 루프 쪽으로 올라가죠. 이 마감 처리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 처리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성도 구형과 비교를 해보면 많이 넓어졌죠. 여행용 캐리어 한 두세 개 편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주행거리가 그리 많지가 않기 때문에 외관, 실내, 그리고 트렁크까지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 리어 디자인도 신형 디자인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에 순정 스포일러 올라가면서 지티 라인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C pillar 쪽에서 살짝 쿠페 형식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이에요. 외관 디자인도 굉장히 예쁜 모델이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 보실 수 있고요. 이 푸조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국내에서는 그렇게 인지도가 큰 브랜드는 아니지만 유럽에서는 아직까지 차를 굉장히 많이 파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유럽에서만 차를 팔다 보면은 이 브랜드의 정체성이 좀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해외 글로벌 시장을 좀 공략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구형 모델의 푸조보다 이 신형 모델의 푸조를 보면은 상품성이 월등히 좋아졌어요. 이제는 장호장도 크게 없고 승차감도 좋고요. 거기에다가 원래 푸조가 자랑하는 연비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신형 에스유브이를 좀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다, 이 차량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보실 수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사륜 오프로드 기능은 전자식으로 따로 들어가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 스포츠 모드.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사만 오천칠백육십칠 킬로미터, 사만 킬로미터대고요. 자, 중고차를 구매하기를 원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다 똑같은 기대감이 있으시죠. 연식은 올리고 주행거리는 낮추면서 가격은 최대한 싸게 가져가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특히 그 중에서 요즘에는 에스유브이, 수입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차가 거의 눈에 보이잖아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푸조의 삼공공팔이라고 하는 모델은 신형 바디를 쓰고 신형 미션에 신형 엔진까지 올리는 차량이지만 신차가 대비 반값 이하로 구매가 가능한 차량이고요. 오늘 이 차량 가격은 이천오십, 이천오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장이었습니다.